안녕하세요. 우편함에 예비군 통지서 딱 도착했을 때, 아, 이걸 또 어떻게 해야 하나 좀 막막했던 경험 여러분도 있으시죠? 오늘은 여러분이 보내주신 바로 그 대한민국 예비군 웹사이트 정보를 가지고요. 이게 어떻게 우리의 든든한 비서가 될 수 있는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예비군 웹사이트가 처음에는 좀 복잡해 보일 수도 있는데 사실 파고들면 굉장히 유용한 기능들이 많거든요. 오늘 이 시간에는 그냥 뭐 어떤 메뉴가 있다 이게 아니라 각 기능이 왜 중요하고 또 어떻게 써야 여러분 시간, 노력을 아낄 수 있는지 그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
좋습니다. 그럼 제일 먼저 딱 로그인하면 뭘 봐야 할까요? 역시 내 정보부터 확인해야겠죠.
그렇죠. 일단 나의 정보 메뉴가 보이실 텐데 그 아래에 나의 훈련 정보를 꼭 보세요. 여기서 이제 올해 받아야 할 훈련 시간이나 뭐 날짜, 또 소속 부대 공지사항 같은 기본 정보를 싹 다 볼 수 있어요. 아, 그리고 연락처나 주소 변경 같은 개인정보 수정도 여기서 바로 되고요.
아하, 이거 최신으로 유지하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잘못된 정보 때문에 중요한 안내 놓칠 수도 있거든요.
아, 맞아요. 정보 업데이트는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겠네요. 자, 그럼 확인하고 나면 이제 제일 중요한 훈련 일정 관리 이거일 텐데요. 특히 요즘같이 바쁠 때는 날짜 조정이 정말 간절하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훈련 신청 메뉴가 핵심인데요. 여기서 훈련 일정 자율 선택 기능, 이게 정말 유용해요. 예전에는 그냥 지정된 날짜 아니면 거의 선택지가 없어서 어우, 직장 다니시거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 애 많이 먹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는 가능한 날짜 중에서 내 스케줄에 딱 맞춰서 직접 고를 수 있으니까 훨씬 능동적으로 계획할 수 있게 된 거죠. 와, 이건 진짜 획기적인데요? 근데 만약에요, 제가 사는 곳 말고 다른 지역에서 훈련받고 싶다거나 아니면 주말밖에 정말 시간이 안 난다 이러면요?
그런 분들을 위한 옵션도 당연히 있습니다. 전국 단위 훈련 신청. 이걸 이용하면 거주지가 아니더라도 원하는 지역에서 신청 가능하고요. 또 휴일 예비군 훈련 신청. 이건 평일에 시간 내기 어려운 분들께 딱이죠.
오호!
다만 그 전국 단위 훈련 신청은 좀 인기 있는 지역이나 날짜는 금방 마감될 수 있으니까요. 미리 좀 확인하고 서두르시는 게 좋습니다.
아, 꿀팁이네요. 근데 살다 보면 진짜 피치 못할 사정이 생기잖아요. 갑자기 뭐 중요한 출장이 잡혔는데 훈련 통지서가 딱 날아오면 아, 정말 난감한데? 이럴 때도 웹사이트에서 해결이 될까요?
그럼요. 그럴 때 필요한 게 바로 훈련 연기 신청이나 보류 해소 신청 메뉴입니다.
아, 연기 신청, 보류 신청.
네. 여기서 중요한 건 연기랑 보류가 약간 다르다는 걸 아는 건데요. 연기는 보통 뭐 질병이나 중요한 업무 수행 같은 단기적인 사유로 그 해당 훈련만 미루는 거고요.
보류는 법에서 정한 특정 자격, 예를 들어 뭐 장기 해외 체류라든가 특정 직업군, 이런 경우에 해당돼서 일정 기간 동안 예비군 의무 자체가 좀 유예되는 걸 의미해요.
아하, 연기랑 보류는 다른 거군요.
네.
그럼 신청할 때 뭐 필요한 서류 같은 거 어떻게 할 수 있죠?
그건 웹사이트 알림마당에 공지사항을 잘 살펴보시면 좋아요. 예를 들어 뭐 중요 훈련 연기, 개인 사유서 양식 뭐 이런 제목의 게시물들 있잖아요. 거기에 필요한 서식이나 절차 안내가 아주 상세히 나와 있어요.
네네.
미리 확인하고 준비하면 당황하지 않고 처리할 수 있죠. 그리고 신청하고 나서는 조회 서비스 메뉴 아래 신청 결과 확인해서 처리 상태도 바로 알 수 있고요.
그렇군요. 이것도 편리하네요. 또 웹사이트에서 유용하게 쓸만한 기능이 있을까요? 예를 들면 뭐 훈련장 위치 찾는 거 같은 거요?
아, 물론입니다. 매번 가는 훈련장이 아니면 위치가 좀 헷갈릴 수 있잖아요. 메인 화면의 빠른 메뉴나 조회 서비스에서 훈련장 찾기, 예비군 부대 찾기 이걸 이용하면 지도랑 같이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 지도까지?
네, 그리고 알림마당에 자주 묻는 질문, 그러니까 FAQ 코너도 은근히 유용해요. 뭐 소속 부대 확인 방법이나 훈련 유형 같은 기본적인 궁금증은 여기서 대부분 해결될 겁니다.
아, FAQ. 이거 놓치기 쉬운데 꼭 확인해 봐야겠네요. 그리고 공지사항에서는 뭐 2025년 지옥예비군 훈련 신청체계 시범 운영 이런 최신 소식이나 모집 공고 같은 것도 볼 수 있고요. 참, 로그인 방식도 되게 다양하던데요. 이것도 편리함을 위한 거겠죠?
네, 맞아요. 간편 인증부터 시작해서 휴대폰 본인 인증, 공동인증서, 뭐 진짜 다양하게 지원하죠. 본인이 제일 편한 방법으로 접속해서 이 모든 기능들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웹사이트 제일 아래 보면 모바일 앱 다운로드 링크도 있거든요.
아, 앱도 있어요?
네, 스마트폰으로 더 간편하게 확인하고 싶으시면 앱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이동 중에도 훈련 정보 확인하거나 간단한 신청 같은 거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정리해보니 예비군 웹사이트 그리고 말씀하신 모바일 앱까지 이게 단순 정보 제공을 넘어서 훈련 신청, 연기, 정보 조회까지 그냥 원스톱으로 해결 가능한 정말 강력한 툴이네요.
그렇죠.
처음 예비군 훈련 받으시는 분들은 일단 나의 정보 확인부터 차근차근 시작해 보시고 좀 경험 있으신 분들은 자율 선택이나 연기 보류 절차를 미리 좀 알아두시면 훨씬 수월하게 예비군 생활 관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 기능들을 잘 활용하는 것만으로도 불필요한 걱정이나 뭐 시간 낭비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다룬 내용 외에도 웹사이트에는 뭐 예비군 제도 소개나 관련 법령 같은 유용한 정보가 진짜 많으니까요. 한번 시간 내서 둘러보시길 권합니다.
네, 여러분의 다음 예비군 소집 이제 웹사이트와 앱으로 좀 더 스마트하게 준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점은요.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훈련 연기에 어떤 증빙 서류가 필요한지 그 종류 정도만 미리 알아두는 것. 이것만으로도 나중에 혹시 닥칠지 모를 당황스러운 순간을 예방하는 작은 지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